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복되고 아름다운 오늘 이곳에 모인 성도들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드립니다. 실록이 짙어가는 복된 이 계절에 아름다운 자연을 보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영광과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주님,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주님의 사랑을 나누는 삶이 되어야 하지만 연약하여 순간마다 유혹과 시험에 미혹하여 쓰러지고 죄를 지어 후회하는 우리 자신을 봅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 모습과 말로 인하여 하나님 이름을 망령되게 하였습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면서 사랑하는 가족과 가까운 이웃의 잘못은 용서하지 않았던 모습을 우리에게서 봅니다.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오니 주님의 이름으로 성령의 열매 맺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게 하시고 말씀 속에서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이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교제 속에서 서로를 용납하고 사랑하는 마음이 넘쳐나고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모습 속에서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남북이 전쟁 없이 화해하고 통일되는 축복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성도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이 세계에 하나님의 성스러운 영향력을 펼치는 축복의 민족이 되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국가 지도자들이 국민들을 두려워하고 올바른 방향과 방법으로 이 나라를 이끌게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는 취업난, 분배 문제 등으로 어려움에 처했습니다. 어렵고 어두운 현실만을 보고 한탄하거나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알고 기도하며 행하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하늘빛교회를 사랑하셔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세상을 살아가면서 좌절하고 삶의 목적을 잃어 방황하는 이들이 이 교회에 나와서 주님을 만나게 하시고 소망과 용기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교회가 진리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고 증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살아 움직이며 주님의 표적과 능력이 드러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강단에 서신 목사님과 함께하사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 영광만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이 성경 속의 이야기에서 오늘의 우리 간증이 되는 축복의 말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존 웨슬리 회심기념 성회에 함께하사 인도하시는 목사님과 연합회에 참여하는 성도들 모두가 다시 회심하고 결단하는 귀한 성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의 복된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할렐루야 찬양대를 축복하시어 찬양대원들의 삶의 고백이 찬양이 되게 하시고 찬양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모습으로 봉사하는 이들과 함께하사 축복하시고 겸손하신 주님의 모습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석에서 신음하는 성도와 그의 가족의 기억을 기억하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 흘리신 주님의 능력으로 고침을 받기 원합니다. 손을 내밀어 주시어 깨끗이 나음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고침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모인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의 축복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